안녕. 오늘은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볼까 해. 내 채널이 가정폭력 피해자 하자라는 이유는 첫 번째 영상에서 말하기도 했었지만 주변의 친구들이 왜 굳이 그런 채널을 이름을 선택했냐고 물어봤을 때 바꿀 이유는 없냐, 바꿀 유산은 없냐고 나에게 물어봐서 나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약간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. 일단 나는 첫 번째로 이 채널을 만들게 된 이유가 나 같은 가정폭력을 당한 사람들도 남들과 똑같고 남들과 똑같은 상처를 받고 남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어떤 하나의 인간으로서 받아줬으면 한다는 마음, 그런 마음에서 내 거를 다 밝히고 나온 거야. 어떻게 보면 뭐 쉽지 않은 일일 수도 있겠지만 뭐 나는 상관없어. 난 내 얘기를 하고 싶고 어떻게 보면 나로 인해서 어떠한 편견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고 나로 인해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말을 어떻게 조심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도 알 수도 있는 거니까 나는 앞으로도 영상을 찍을 거고 내 채널에 콘텐츠는 되게 다양할 거야. 뭐 요리가 될 수도 있고 뭐 직장 생활에 대한 걸 수도 있고 뭐 한탄일 수도 있고 고민 상담일 수도 있어. 하지만 내가 그런 것들을 다 하는 이유는 내가 그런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그런 걸 보여주고 싶었어. 사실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그렇고 나는 그래. 그래서 뭔가 친구들이 우려하는 어떤 뭐 가정폭력이라는 단어 때문에 나, 나, 내, <laughs> 나한테서 뭔가 피해가 올까봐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는데 나는 괜찮다고 말하고 싶어. 나는 전혀 부끄럽지 않아. 내가 잘못한 건 없고 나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이 편견이 없어진다면 나는 그걸로도 만족해. 나는 항상 가정폭력 피해 사실을 알렸을 때도 너가 그렇게 밝아서 그런 줄 몰랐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. 그래서 어쩌면 주위에 보면 멀쩡하고 정말 밝고 어떻게 보면 비정상적인 사람은 없지만 뭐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사람들도 어쩌면 나 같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. 어쨌든 다 숨기고 사는 어떤 고민 같은 거는 있는 거니까.
그래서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. 순서가 바뀌면 어떨까? 내가 가정폭력 피해 사실을 알리고 편견에서 벗어나는 게 빠를까? 아니면 내가 그냥 웃고 평소처럼 행동하고 남들을 대했을 때 그 뒤에 가정폭력 사실을 알리는 게 더 편견을 깨는 게 빠를까라는 생각을 가끔 하기도 했었고, 그렇기 때문에 난 솔직히 말하면 후자가 더 편견을 깨는 게 더 빠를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. 사람은 경험한 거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고 느낌을 갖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난 도전할 거야, 그래도. 내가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음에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를 앞으로 증명해 갈 거고, 그리고 내가 멀쩡하게 살고 있다는 것도 증명할 거야. 그러니까 앞으로 내 채널 잘 지켜봐 줬으면 좋겠어. 안녕.